패트리엇이 불꽃놀이처럼 쏟아졌다고요? 실제 전쟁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그냥 훈련 아니에요. 진짜 전쟁이었습니다. 카타르 상공에서 벌어진 대규모 미사일 교전. 밤하늘을 찢은 건 누가, 왜, 어떻게였을까요? 이란이 알우데이드 미군 기지를 향해 탄도미사일을 퍼부었고 미군은 한국에서 온 패트리엇 포대로 실시간 요격에 성공했죠. 단일 기지에서 이뤄진 사상 최대 규모의 패트리엇 요격. 마치 불꽃놀이처럼 밤하늘을 가른 요격 미사일. 놀라운 건 이 작전의 주역이 한국에서 파견된 21세 일병과 28세 대위였다는 점입니다. 그들이 실제 전장에서 기지를 지켰습니다. 이 모든 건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얻은 실전 경험 덕분이죠. 전술, 소프트웨어, 방공 체계까지 모두 진화한 결과입니다. 하지만 완벽하진 않습니다. 복합 공격에선 한계가 있었고 이제는 레이저 무기, 드론 기반 방어로 가야 할 때입니다. 한밤의 미사일 교전, 단순한 전투가 아니었습니다. 우리가 낸 세금, 그리고 우리 아이들 세대가 전 세계 안보 현장에서 진짜 작전을 하고 있다는 것. 이제 아셨죠?